Howling at the moon.
티케투스 버프하고 나서 안 해보지 않았나? 한번 해볼까? 팔 등 머신이라고? 그래? 괜찮아. 난 그냥 해도 팔 등이야. 어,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어, 그냥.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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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는 데미지가.
전투의 열 작은 하수인이라 잘하셨어요. 계속
전장 하루에 몇 시간 하시나요? 방송 켰을 때만 거의. 자기 전에 폰으로 한두 판 하고 방송 끄면은 게임 자체를 별로 안 해요. 피곤해. 스무 살 때는 종일 게임하고 싶었는데 이상하게 이제는 게임 하는 거보다 남 하는 거 구경하는 게 더 좋아.
이기실 수 있어요. 잘하셨어요.
저희도 그렇게 보는 중? 그래. 하스스톤은 좀 혼자 하면은 좀 짱나요. 열받는 그림이 많이 나오다 보니까 혼자 하고 있을 때 같은 사기 당하면은 진짜 어디 하소연할 데도 없고 나 열받아. 존버 해야겠지 이거는.
하수인들이 제 몫을 해냈군요.
이거 몇 턴에 쓰는 게 낫지? 그냥 불안 나오면 쓸까? 친 존버 해가지고 무조건 그냥 가리 깨져도 계속 그냥 오발하자. 이것도 오발하자. 아니 불안 있으면은 당연히 좋지.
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
불안이 없으면. 하지만 불안을 제조해낸다면? 지금 이 오발로 불안 제조에 성공한다면 재미없다. 그거 아니면은 이게 없나?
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
아 이거 레벨업 선심할까? 아 미치겠네 이거. 아! 아! <laughs>
항구정신이 이끌 쏘는군요.
죽지 않고 주시겠어요?
엘리자 뜨면은 근데 지금 버틸 수 있어. 아 영능은 영능은 그대로 하는 게 나을 것 같고. 육발 두 번? 육발 두 번 하자. 아 근데 지금 필드가 너무 약해서 육발 두 번이 나을 듯.
운명과 행운. 보기만 할게.
내가 성공, 내가 성공, 내가 성공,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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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십이 턴이 너무 기대되네요. 에쪼디아로 존버하다가 십이 턴 되면은 불안 전우 불안 전우. 근데 그걸로 뭐해? 베스트가 뭐야? 십육 턴 경품 중에 뭐가 베스트지?
하수
허풍쟁이? 허풍쟁이로 어떻게 한 무한 스탯이 어떻게 돼? 한 돈? 판돈 올리기가 뭐더라? 수거원을 다시 가져와서 그거 또 내고 또 하고 또 어, 제접해야겠는데? 그럼 제접해야겠는데? 어? 황금 불안?
분명 이기실 수 있을 거예요.
황불안 되면 진짜 제접해야겠다. 황불안은 무조건 제접해야겠다.
소질이 있으시군요.
매연 정령. 그럼 찾을게. 아르거스 리븐. 아, 제접해야겠다. 따.
하수인을
팔자.
항구정신이 불끈 솟는군요.
진정한 시간의 끝을 목격했다.
그걸 골랐을 거예요.
보기만 할.
아씨! 아.
계속 가시죠.
일부러 안 나갔어요. 브라콘 황카각이었나? 어 잠깐만. 아 근데 두 턴 뒤에 써야 되잖아. 이번 턴에 쓰면 좀 손해잖아. 이번 턴에 쓸까? 하나만 쓸까? 하나? 아, 이러다 죽으면 오히려 손해잖아. 죽으면 더 손해잖아. 한 개만 쓸까?
시행착오를 겪기 마련이니까요.
아니 근데 영능 발견은 이게 하면 안 되잖아. 아 해도 되나? 하나 들고 있자. 들고만 있자. 보기만 할게. 아씨.
골드를 확보했군요.
숨을 깊게 들이쉬.
아이!
운명과 행운.
아 살았어. <laughs> 다음 턴 십이 턴이야. 나가자. 자 나가자. 어서와요. 이거 제접이 시간 더 걸리는 것 같은데? 팔십이 초밖에 안 되는데? 잠깐만. 어? 재방문. 재방문 떴다. 나 손패 너무 많아. 했어. 시간, 시간이 잠깐만. 아 나 이거 어떡해. 아니 나 시간이, 아 나 어떡해.
또 다른 고통의 맛을 가르쳐 주어야겠.
아, 엄마 잠시만. 어 나 했어. 잠깐만. 시간이.
보기만 할게.
아, 이거 나 어떻게.
좋은 전략이군요. 어떻게 될지 기대가 되는데요.
여러분 말 걸지 마세요. 지금 말 걸면 안 되는 거 알지? 잠깐만. 아, 나 잠깐만. 아, 나 잠깐만. 아, 나 뭐 해야 돼? 아씨, 나 이거 어떡하지? 잠시만. 손을 좀 비우고 시작해야 될 것 같은데, 잠시만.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하수인은
오메가도 팔아.
입장권 주시겠어요?
어, 이거 뭐야? 아군 하구스인으로 황금으로 가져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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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뭐하지? 아, 잠시만. 어, 오, 오.
입장권 주시겠...
하하하, 아, 뭐 해야 될지 모르겠어. 잠깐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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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아니, 뭐 해야 될지 모르겠어. 살았니? 어, 칠십칠 퍼센트. 아니, 아니, 근데 솔직히, 아니, 그, 그 여러분, 그, 아니, 이게 내가 잘 모르잖아, 이게. 아니, 난, 난 처음 하는 거잖아. 여러분들은 어디서 어디 뭐 방송 보고 왔는지 모르겠지만 난 모르는 거니까 좀 양해해주세요. 욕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메모장 켜. 채팅 치기만 해봐. 돈 다 버려도 되고 판돈 올리기 흉내 첨보? 요거 내고?
입장권 주시겠어요?
어, 그니까 판돈 올리기. 어? 어, 첨보 흉내. 흉내는 왜 안 나와요? 골드 흉내 허풍 허풍. 어, 이거 뭐 황카가. 아, 손이 없어! 안돼! 이거 다시 가져오고, 그지? 이거 가져오고, 이거를 흉내 하고, 이것도 흉내하고, 어, 이거를 여기 발라주고, 어, 어, 아, <laughs> 나 모르겠어. <laughs> 너무 어려워. 아, 재접. 아, 너무 어려워요. 불수능이야. 나 모르겠어. 난 이거 문제 풀이를 모르겠어. 안 죽었겠지? 필드 센데? 어, 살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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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어. 어, 돈 신경 쓰지 말고. 자, 엘리자도 팔자. 뭐 뱃사람하고 엘리자 다 필요 없어, 그죠? 어, 됐다. 이제 됐다.
입장권 주시겠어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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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풍쟁이. 어, 이게 왜 황금돼? 얘 원래 황금 아니에요? 어? 그거 왜 안 나와? 그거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가져보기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아씨, 왜 또 황금이야? 어? 판돈 올리기. 어, 됐다.
입장권 주시겠어요?
아, 이러면은 근데 자리가 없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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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아니 이러면 잠시만.
세계 운명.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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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접 아니 게임 끝난 것 같은데 근데?
분명 이기실
<laughs> 아니 이겼을 것 같은데. 아니 제접하면 안 될 것 같은데. 아니 <laughs> 아니 아이 뭐 아 어려워. 아이씨 아니 뭔지 모르겠어. 아니 아니 죄송합니다. 아니 혼내지 마세요. 죄송합니다. 혼내지 마세요. 어 게임 안 끝났네? 한 번 더. 와, 쟤 잘 버티는데? 에너지가 많았네. 그러면은 자, 돈 신경 쓰지 말고 이것도 써버리자. 이 골드 회복 이거 자리 손 버려 버려 버려. 버리고 골드도 써버리고.
그건 내가 가져가지.
자, 돈 절대 신경 쓰지 마. 절대 신경 쓰지 마. 돈 다 갖다 버려. 황불암만 필드에 놔두고 다 갖다 버려. 흉합체도 버려. 환돈 올려. 이거 발라놔. 쟤는 왜 황금이 되는 거야 근데?
안전제한 작동 정지.
입장권 주시겠어요?
수박 서버 안.
허풍쟁이, 판돈, 허풍, 허풍, 허풍. 이거 하면 시간 터지겠지 저거 하면?
잡았을걸요? 잡았을걸요?
판돈
보기만 할게.
팔고.
입장권 주시겠어요?
끝났다. 요렇게 가면 되겠다. 끝났다 끝났다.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어, 하나 더 팔았다. 안 팔아도 되는데. 아씨. 아, 하나 더 팔아버렸어. 끝 끝 끝 끝 끝 끝.
선두를 달리고 계시군요.
아! 찌기네! 스텝 몇이야? 칠, 칠만인가? <laughs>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아, 상대 나갔네요. 오. 어, 이거 망겜 아니야, 이거? 이게 게임이야? 삼만 천? 사십이 렙? 아니, 이게 게임인가?